운동해도 살이 안 빠진다고요? 지금부터 1분 당신의 운동 루틴을 바꿔드립니다. 하나, 점핑 잭 30초, 심박수 올려주는 유산소 스타트. 둘, 스쿼트 30초, 하체 근육 자극 체지방 태우기. 셋, 마운틴 클라이머 30초, 복부 집중 전신 유산소. 넷, 플랭크 30초, 코어 강화 뱃살 정리. 1세트 2분, 3세트 반복 시 10분 완성. 하루 10분, 진짜 중요한 건 지속입니다. 내일부터가 아니라 지금이 딱 시작하기 좋은 순간이에요. 운동 어렵게 하지 마세요. 집에서도 당신은 바뀔 수 있습니다. 운동해도 살이 안 빠진다고요? 지금부터 1분 당신의 운동 루틴을 바꿔드립니다. 하나, 점핑 잭 30초, 심박수 올려주는 유산소 스타트. 둘, 스쿼트 30초, 하체 근육 자극 체지방 태우기. 셋, 마운틴 클라이머 30초, 복부 집중 전신 유산소. 넷, 플랭크 30초, 코어 강화 뱃살 정리. 1세트 2분, 3세트 반복 시 10분 완성. 하루 10분, 진짜 중요한 건 지속입니다. 내일부터가 아니라 지금이 딱 시작하기 좋은 순간이에요. 운동 어렵게 하지 마세요. 집에서도 당신은 바뀔 수 있습니다.